자, 이럴 때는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하변의 백이 어떤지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우선 하변의 백 모양이 이렇게 내려 빠졌을 때 공격을 할 수 있는 돌이면 내려 빠지는 게 좋아요. 그런데 내려 빠지지 못하고 이렇게 당해가지고 그 우하귀 쪽에 집이 다 없어지면은 억울하잖아요. 공격도 못하는데. 그죠? 근데 지금은 모양이 어떻습니까? 백의 모양이 공격할 수 있는 돌이 아니란 얘기죠. 그러면 이건 들여다보고 네, 이렇게 밀고 젖혀가지고 귀에서 알토란같이 백이 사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흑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어, 지금 열심히 지금 귀에 집을 만들었는데 이 집이 다 없어지니까 굉장히 가슴이 아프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이제 흑이 선택할 수 있는 수가 이게 빠지는 수는 그 하변을 봐야 되는 거고요. 옆에 백의 모양을. 또 하나는 이렇게 막는 거는 흑이 지금 뭔가 사활이 걸렸을 때 막는 겁니다. 요걸 당하더라도 지금 흑이 뭔가 살아야 될 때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흑이 살아야 돼요, 안 살아야 돼요? 전혀 살아야 되는 모양이 아니죠. 이런 모양일 때는 여러분 어떻게 두는 게 좋다? 이럴 때는 빈 삼각을 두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변의 백 모양을 공격하는 것도 어렵고, 그리고 우변 쪽에 있는 흑 모양이 지금 공격당할 돌도 아니다. 그러면 내 집을 지키는 것만 생각해야 될 때는 여기 삼삼 들어오면 무조건 이렇게 빈 삼각 두시는 게 좋아요. 빈 삼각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밀면은 막을 때 호구가 되기 때문에 젖혔을 때 바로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흑의 집을 최소한으로 지금 방어할 수가 있는 거죠. 굳이 백이 살려고 한다면은 이렇게 입구자 둬가지고 사는 수가 있긴 있습니다. 여기 입구자 두면은 흑이 받는 수는 이렇게 찝는 수가 좋은 수고요. 여기서 늘면은 이걸 잡아가지고 네, 요 지금 두 점을 공격하면 되고요. 백이 이제 이거는 좀 무리라고 보고 보통 이렇게 삼삼을 두게 되는데 여기 삼삼을 두면은 막습니다. 그러면 젖히고 막을 때 요렇게 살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 여기 내려 빠지는 것까지 선수가 되고 지금 살긴 살았습니다만 좀 궁색하게 살았죠. 그리고 흑이 여기가 이제 이렇게 내려 막았기 때문에 이쪽에 들어가는 맛이 생기기 때문에 이건 살아도 별로 백이 크게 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득이 없어요. 그래서 흑은 여러분 이 삼삼에 만약에 들어왔을 때 가령 뭐 이걸 뒀을 때 이렇게 삼삼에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것이 그 하변의 백을 공격할 수 없거나 흑의 집을 지켜야 될 때는 이 수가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사활이 걸려가지고 흑이 요돌이 지금 변변치 않을 때는 이쪽을 막고 이거 둘 때 이렇게 찝어가지고 예, 한 점을 잡는 것이 오히려 사는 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 잘 이해를 하셔야 되겠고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이렇게 막아야 되느냐, 이런 경우에요. 백이 뭐 이런 데 돌이 왔고 뭐 흑이 이렇게 되는데 뭐 이렇게 뒀어요. 가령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함부로 흑이 여기를 갖다 들어왔을 때 이렇게 빠지면 안 되겠죠. 이때는 사활이 걸렸으니까 이렇게 두면 잘못했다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여기를 막고 이거 둘 때 이렇게 한 점을 잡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 특수한 경우에 두는 거지 아무 때나 이렇게 소극적으로 두시면 안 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 꼭 이해를 하셔야 되겠고요. 자, 삼 삼을 들어왔는데 지금 분위기 파악을 못하고 여길 빠졌어요. 실전에서는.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이게 상황을 잘 모르시니까 빠질 수도 있습니다. 빠지니까 백이 여기서 이렇게 들여다봤습니다. 이렇게 날일자를 두면 여러분 어떻게 둬야 되는지 아세요 혹시? 이런 모양에서? 이런 모양에서 날일자 두면은 이걸 그냥 뭣도 모르고 붙였다간 큰일 납니다. 이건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한 점 끊겨서 잡히게 되기 때문에 이게 올라가는 순간에 약점이 두 곳이 있어서 흑이 아주 곤란하죠. 그러니까 이 상황은 상대방의 급소가 나의 급소예요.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 여기 위로 붙이는 수가 좋은 수예요. 여길 두면은 나갈 때 젖히는 수가 가능하죠. 끊으면 끌어당겨가지고 백을 오히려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귀에 백돌이 잡히면은 백이 한 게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붙였을 때 백은 안쪽으로 끌어당겨야 되는데 그때 맞게 되고 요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건 후수로 살았잖아요. 조그맣게 살았잖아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뒷맛이 있으니까 살려주고 이 정도면은 흑도 충분히 가능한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되느냐? 백도 이 모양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들여다보는 겁니다. 이을 때 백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 가지는 입구자 두고 이렇게 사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크게 살았습니다. 여기 뒷맛도 좀 나쁘고요. 나중에 백이 이렇게 두는 뒷맛도 있고 또 여기를 껴붙이는 뒷맛도 있기 때문에 이건 상당히 백이 어, 크게 살았다고 보셔야 돼요. 근데 대신에 막았을 때 백이 여기를 호구 쳐가지고 이 입구자로 어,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이거보다 좀 더 괴롭히는 수가 이거 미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밀었을 때가 문제인데, 자, 흑이 두텁게 두려면 이걸 두고 이렇게 막는 수가 있어요. 이게 막는 수는 뭔 뜻이냐면 단수 치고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 여기를 치는 게 아니고, 이거 절대 치시면 안 돼요. 이거 치지 말고 그냥 여기를 뚫어버렸을 때 이제 백이 좀 난감합니다. 왜냐면 막으면 양단수가 되니까 이거는 망하는 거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이으면 이렇게 이제 뚫어가지고 요 한 점을 잡는 흑의 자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여기 밀어가지고 이제 백도 살 수는 있는데 뭐 이 정도 사는 거는 여기 뚫은 자세가 좋기 때문에 흑이 충분히 감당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양일 때는 이걸 만약에 이 단 젖히면 백이 있는 게 보통이고요. 그럼 흑이 이렇게 있게 됩니다. 자, 중요한 건 이 장면인데 여러분 이 장면에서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백일시라면. 어, 지금 뭐 이거 살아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렇게 뛰시겠어요? 이렇게 뛰면은 문제가 이제 사활 관계가 이제 있잖아요. 이게 이제 이른바 실전 필수 사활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여러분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지키면 이게 몇 집 난 줄 아세요?
요렇게 이게 집이 났다고 보면 넷, 여섯, 여덟 집 나고 살았어요. 엄청나게 크게 산 겁니다. 거의 뭐 이렇게 사면은 흑이 집 부족이나 다름없어요. 더군다나 여기에 있는 돌이 이게 약간 중복이기 때문에 백한테 이렇게 살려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나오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이런 상황에서는 여기를 둘 때 이렇게 빈 삼각 두는 게 훨씬 좋은 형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빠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뭐 이렇게 두텁게 두려고 뒀어요. 뒀는데 백이 여기서 손을 뺐을 때가 문제입니다. 자, 백도 욕심을 부려가지고 조금 더 더 득을 보려는 거죠. 이 수의 의미는 뭐냐면 만약에 이런 거 두면 여기 입구자 둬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아주 최대한 나쁘게 만드는 거고, 예, 백의 모양을 키우려고 두는 거니까 이게 굉장히 요소예요. 여기를 안 두고 만약에 백이 이쪽을 지킨다면 흑이 이런 식으로 두 칸을 두면은 흑의 모양이 커질 수가 있죠. 그래서 백이 이제 욕심을 부려가지고 만약에 이런 자리를 갔을 때, 자, 이 우하귀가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게 이제 오늘 배우실 건데요. 이 장면에서 여러분 가장 많이 생각하시는 거는 바로 이 수입니다. 예, 여기를 가는 수입니다. 이거 아니고 이거 찌른 다음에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좀 오산이 있어요. 왜 오산이 있냐? 여길 두면은요, 그냥 있기만 해도 백이 살아요. 넘어갈 때 이렇게 두면은 비록 두 집이지만 살았지 않습니까? 살기만 한다면 여기 뛰는 수가 워낙 좋아가지고 아까 전에 여덟 집 나고 산 거보다는 예, 여섯 집 손해지만 백이 이 한 방으로 여섯 집을 감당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걸 수순을 구한다고 먼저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먼저 가면은 아까와 좀 다르죠. 막을 때 여기 넘으면 찔러놓은 것이 없기 때문에 백이 잡히죠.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백이 이걸 막게 됩니다. 예, 그러면 찌르고 끊게 되는데, 여러분 이때 백이 두 가지가 있어요. 방법이. 예, 두 가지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여기를 젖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거는 단수 치고 이렇게 이제 빠지면 이걸로 패가 됩니다. 단수 치면 이렇게 둬서 예, 패가 되죠. 그러니까 흑이 이걸로만으로도 어, 굉장히 성공했다고 생각하고 패가 어디야? 흑이 백이 손 뺐는데 패를 만들었으니까 흑이 엄청 잘 됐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족을 해버리시면은 절대 사활이 늘지가 않습니다. 이게 참고로 제가 말씀드린 건데, 사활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지 만족하면 안 된다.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는 것도 있어요. 백이 이렇게 반만 살겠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흑이 이거 잡고 이렇게 살려주면 사실 이걸로도 백이 어마어마하게 당했죠. 요 반이 떨, 예, 반이 잡혔으니까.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제 버티는 게 또 있는데, 이건 여기 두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이것도 패맛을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 이건 이어가지고요. 이건 양자충으로 잡게 되고, 그냥 요렇게 두면은 이 상황에서는 여기를 갖다가 패를 들어가고 이렇게 따내서 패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 백이 당장 패가 지면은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단 패이기 때문에 상당히 백이 유리한 그런 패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선 이렇게 두는 게 유리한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러면 그냥 잡는 건 없을까요? 지금 여기 가니까 패밖에 안 나잖아요. 그냥 잡는 수를 아셔야 돼요. 이게 이제 어 사실 굉장히 어려운데 그냥 잡는 수를 한 번만 알아두시면은 절대 백이 여기서 손 빼는 일은 없습니다. 백도 패 정도는 난다고 생각하고 손 뺄 수 있거든요. 아예 패를 감수하겠다. 뭐 패 나면은 내가 패값 많으면 이길 수 있는 거니까 감수하겠다 하고 이제 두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감수를 못하게 만드는 방법이 뭐냐면 그냥 잡는 거거든요. 여기서 그냥 잡는 걸 오늘 여러분 아셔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그냥 잡는 수가 있는지 보시죠. 자, 이런 장면에서는요, 여러분 이렇게 눈목자로 가는 수를 아셔야 돼요. 자, 근데 수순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여기를 갔을 때 요렇게 붙일 거 아니에요? 이 붙일 때 그냥 가만히 뭐 이렇게 늘면은 여기를 갖다가 붙여두고 이거 두면 삽니다. 간단하게. 그럼 또 하나. 알았어, 알았어. 여기 붙이고 이거 한 다음에 내가 여기 치중 갈게. 이거 생각하실 수 있죠? 아니, 좋은 생각이신데 이은 다음에 따내잖아요? 이때 백이 여기 빠지는 수가 있어요. 이걸 빠지면 만약에 요렇게 이제 둬서 막을 때 이렇게 두면 오궁도로 잡습니다. 백을. 근데 오궁도로 잡는데 문제는 여기를 가는 수가 있어요. 그럼 넘어야 되잖아요? 찝으면 이을 수가 없습니다. 단수가 돼가지고 촉촉수가 되죠. 그래서 백이 그냥 사는 거예요. 자, 그러면 흑이 역으로 여기를 가면, 그러면 이렇게 입구자 뒀을 때 이거 막고 이렇게 되면 요거 패인데, 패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말고도 패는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패는 정답이 아니다. 자, 그러면 아, 여기서 이제 잡는 수를 여러분 발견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잡는 수가 어떻게 두면 잡을 수 있을까? 이걸 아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붙였잖아요. 붙일 때 이걸 치중 가고 이을 때 느는 것이 아니고 요렇게 입구짤 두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습니다. 요거 아시면은 바둑이 확 느세요. 예. 왜 그러냐? 여기를 입구자 가면 다른 점이 있어요. 여기 두는 것까지 선수인데 아까 같이 여기 빠지면 여기 두고 이렇게 입구자 뒀을 때 흑이 넘으면 촉촉수가 아니에요. 여기 먹여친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백이 죽습니다. 그럼 백이 이걸 갖다가 반대로 여기를 빠지면 그때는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좋은 수예요. 이 수로 여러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빠지면 여기 붙여가지고 이건 오궁도예요. 오궁도로 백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붙였을 때 치중 가고 여기 이을 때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를 꼭 아셔야 된다. 자, 그러면 백이 수순을 기가 막히게 여기를 먼저 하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막으면 치중 가서 이것도 역시 죽잖아요. 그죠? 그러면 백도 수단이 있어요. 여기를 두고 이걸 먼저 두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치중 가면 이거 두고 따낼 때 여기 빠지면 역시 아까 패로 돌아가잖아요. 자, 흑의 수순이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는 끊고 이거 두고 이렇게 치중 가면 이미 늦었고요. 자, 여기서 젖혔을 때, 요거, 요거 빠지고 젖혔을 때예요. 요때는 여러분 이걸 가만히 위로 올라가는 수가 기가 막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올라가면 막으면 끊어서 죽었고요, 백이. 이때 이걸 이어야 되는데 이걸 나가고 막을 때 끊으면 이 젖혀이은 수로 한 수 빠르죠. 이걸 잊지 마셔야 돼요. 예, 요게 여러분 이 사활의 백미입니다. 아주 묘미가 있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는 그냥 눈목자로 가는 게 좋은 수다. 만약에 붙이면 이걸 두고 요렇게 한 칸으로 두고 백이 그걸 못하게 이거 두고 이렇게 젖히면 여기서 이렇게 밀어 올리는 게 예, 결국 핵심이에요. 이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애초부터 비마 달리기를 하지 말고 여기 가고 이렇게 젖히면 안 될까요? 막으면 이어가지고 죽잖아요. 그죠? 이으면 여기 뚫어가지고 죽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를 갖다가 그냥 가고 젖혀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큰 오산이에요. 왜 오산이냐? 이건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먹여치면 이걸 넣을 때 이렇게 패로 만드는 수가 있고요. 만약에 따내면 이건 이렇게 막아서 역시 이것도 패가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잊지 마시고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이에 이에 가는 거는 정답이 아니다. 비마 달리기보다 못한 겁니다. 그럼 반대로 여기를 갔을 때 이거 두고 이거 둔 다음에 먹여칠 때 흑이 이걸 치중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절묘한데 있고요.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단수 쳐도 이게 패예요. 이어도 여기 둬가지고 이게 패입니다. 그냥 해소가 안 돼요. 여기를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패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패가 나면 정답이 아니다. 아, 지금 보시면 우상귀 한번 보시죠. 실전에서 이런 장면 아주 잘 나오는데요. 아, 보통 이제 이렇게 밑으로 침입을 할 때 이제 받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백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하고 두 가지 정도가 아주 많이 이제 쓰이는 그런 수인데, 여기를 두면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실리를 차지하는 게 이제 싫을 때, 좀 더 흑을 괴롭히고 싶을 때 많이 두는 수가 백이 여기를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를 들어갈 때는 백도 하나 각오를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백이 이제 이렇게 두거나 그냥 요렇게 두거나 하면은 이거는 백의 의도가 어느 정도는 맞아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딱 칠 때 여기 들어올 때 이렇게 바전자로 이제 받는 그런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백도 알아야 되고 흑도 알아야 돼요. 서로 모르시면은 상당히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건 사활도 약간 관계가 있고요. 행마와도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필수 사활과 행마를 다 한꺼번에 알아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바전자를 두는 이유는 뭐냐면 한마디로 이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두면 이렇게 실리로 딱 두고 싶은 그런 장면이고, 뭐 백이 벌리면 그걸 인정해 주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하나 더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건 어떤 뜻이냐면 이 얘기예요. 요렇게 둘 때 흑이 붙이지 말고 요렇게 두어달라는 백의 의도입니다. 왜냐면 이걸 둬줘야 이거 밀고 이렇게 붙이는 괴롭히는 수를 둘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대로 말씀을 드리면 여기를 두면 이렇게 붙일 확률이 높으니까 이걸 갖다가 역으로 여기를 둬서 이거 두고 이렇게 넣을 때 요렇게 맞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건 백의 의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의도를 벗어나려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흑이. 그때 많이 쓰는 수가 이제 여기 두는 수인데요. 자, 이게 이제 사활과도 약간 관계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를 둘 때 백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건 뭐 일단 첫눈에 딱 떠오르는 거는 무조건 바전자 째는 겁니다. 그죠? 예, 여기는 바전자를 째라고 돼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은 흑은 어떻게 둘까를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이걸 뒀을 때 흑이 두 가지가 있어요. 보통 여기를 이렇게 입구자로 두던지 아니면 여기를 삼삼을 이렇게 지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바전자를 쬐을 때 먼저 삼삼을 두는 걸 한번 우리가 해보도록 하죠. 삼삼을 두면은 만약에 여기를 밀어붙인다 그러면 이게 젖히게 되죠. 젖히고 이렇게 호구치게 되는데, 흑은 이 자세가 이렇게 밀어붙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날일자를 두었을 때 이 자세가 아주 좋습니다. 더군다나 이 삼삼의 돌이 지켜져 있기 때문에 요 백돌이 곱맞아. 그럼 이게 나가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두 칸 벌려서 두면은 이쪽도 잘 지켰고 여기도 잘 지켰고, 그러니까 상당히 흑이 좋은 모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흑이 양쪽을 다 두고 싶을 때 많이 쓰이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백 전체가 곱마니까 흑의 의도는 잘 성립이 됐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자, 그러면 미는 방향이 만약에 이쪽이면 어떻게 될까요? 이쪽으로 밀었을 경우에는 흑이 이렇게 날일자를 가게 됩니다. 그럼 뛰게 되는데 그때 흑은 이렇게 한 칸을 띄워가지고 요 공격의 대가를 얻는 거죠. 그러니까 뭘 붙이고 뭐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데요. 요런 정도로 이제 진행이 되면 뭐 백도 못 두는 건 아니에요. 백도 이렇게 두고 뭐 이렇게 차려 탄다든지 하면은 일단 여기 그 흑의 모양을 다 부쉈기 때문에 백도 둘 수는 있습니다만, 흑은 일단 이쪽 우변과 그 귀 쪽을 다 양쪽을 다 지키고 싶을 때 가능한 아주 유용한 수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 아, 난 백이 안 나빠 보이는데 하실 수도 있고, 아, 나는 흑이 안 나빠 보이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를 두었을 때 흑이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 삼, 삼을 두는 방법이 유력한 수법이 하나가 있다. 요거 이제 아셔야 되겠고요. 어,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그러면 흑이 먼저 이쪽을 두면 어떻게 될까요? 뭐 이런 식으로 날일짤 둔다든지 아니면 입구짤 둔다든지 거의 비슷한 형태인데, 이걸 둘 때는 여기서 이게 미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거 주의하셔야 될 게 이게 미는 게 아니고 이때는 여기 삼, 삼을 먼저 두는 게 좋은 수법이 될 수가 있어요. 예, 삼, 삼 막으면 요렇게 두는 겁니다. 이렇게 이걸 둬서 배 흑이 만약에 이걸 찝고 이렇게 단수 쳐서 잡으러 오겠다고 하면은, 그러면 여기를 찝고요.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귀를 차지한 다음에 이렇게 도망갈 수가 있잖아요. 예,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둔다든지, 그죠? 아니면은 이렇게 쌍립을 둔다든지. 지금은 여기에 한 집이 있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한 집 나는 건 문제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시는 게 좋은 방법 중에 한 가지예요. 아, 요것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흑이 이게 싫어서 만약에 이렇게 씌웠다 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씌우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거는 백이 살아있는 형태예요. 요걸 젖히고 막을 때 이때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요거를 살더라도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여기로 살면은 이쪽 뒷맛이 약간 있잖아요. 깨끗하게 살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백이 살기 위해서 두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여기를 그 삼, 삼을 두고 이렇게 이에 이에 두는 것이 이게 멋진 행마예요. 그러니까 이걸 잊지 마셔야 돼요. 이걸 잊으시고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민다 그러면 이걸 찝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걸 잇고 한 점을 잡히게 되는데, 일단 실속을 흑이 차렸기 때문에 귀의 실속과 변을 다 둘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백은 좀 고달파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행마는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 그럼 애초부터 아니 나 그것도 그렇고 다 그러니까 흑이 여기 두면은 이렇게 삼, 삼을 둘 확률이 있으니까 아 나 그럼 애초부터 그냥 삼, 삼으로 들어갈래 라고 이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막을 때 여기를 이렇게 바전짤 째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두고 이렇게 끊게 되거든요. 그러면 백이 여기를 밀지 않고 왠지 이쪽을 이렇게 밀고 싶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 두면은 뭔가 이렇게 눌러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밀어서 두더라도 이런 식으로 좀 백이 모양이 좀 탄력적이잖아요. 훨씬 더. 그래서 이렇게 두는 거 괜찮겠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두실 수 있는데, 문제는 이게 이런 게 있어요. 여기서 요걸 밀었을 때 흑이 이걸 느는 게 아닙니다. 느는 게 아니고 여기로 이렇게 두 칸으로 이제 다가설 수가 있어요. 이게 좋은 수예요. 왜냐면 한 점 잡아도 이거 한 점만 잡히는 거지 못 살아있거든요. 이거 두면 또 이렇게 두 칸 가고 뛰면은 이런 식으로. 그죠? 훨씬 더 유용하게 둘 수가 있는 거죠. 흑의 모양이. 괜찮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둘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삼, 삼을 두고 만약에 여기를 쨘다. 그러면 흑은 무조건 여기를 갖다 탁 집어가지고 이렇게 잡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 되겠고, 또 한 가지는 흑이 옵션이 있는데, 아니 난 그래도 변 쪽이 더 중요한 것 같아. 그러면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거예요. 예, 입구자로 둬서 이거 나갈 때 그때 이걸 찍고 이걸 끊으면 더 좋죠. 왜냐면 아까 전에 보여드렸지만 요 상황에서 이걸 두고 끊으면 흑이 이제 이거 끊었을 때 백이 이쪽으로 미는 것보다는 왠지 이쪽으로 미는 게 조금 더 나아 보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둔다 그랬죠? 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백도 이제 이행마가 좀 낫다는 거죠. 여기서 괜히 이쪽을 밀어가지고 이거 둔 다음에 뛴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게 흑이 모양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싫은 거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갖다가 만약에 이걸 그 삼, 삼을 두고 입구 잘라가면 흑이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건 두 가지다. 한 가지는 찝는 거, 한 가지는 요렇게 입구자 두는 거. 요, 요게 방법입니다. 자, 그럼 또 이것도 싫어요. 아, 난, 그러니까 나는 이 귀에서 사는 게 더 좋겠어. 밖으로 나가봐야 고생길만 열렸어. 그러면 호구를 치는 겁니다. 이렇게. 이때 호구 치는 수가 중요한 수예요. 자, 호구를 치면은 흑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여기서 이제 실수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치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더 좋아 보여서. 근데 이걸 치받으면 여기를 두고요. 백이 손을 빼면 살아있어요. 이 형태가. 희한하게도. 손을 뺐습니다. 그럼 여기 두면은 이렇게 둬서 살았고, 이걸 방지하려고 여기 두면은 백이 이걸 두면 죽죠. 늘어가지고. 요거는 살 수가 없어요. 이건 백이 잡혀요. 그런데 이게 아니고 백은 여기 치중할 때는 이걸 젖히고 여기를 가만히 늘면은 살 수가 있습니다. 넘어도 막아서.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키포인트예요. 그러니까 흑은 이걸 갖다가 조그맣게 살게 만들겠다고 이렇게 치받는 것보다는 좀 더 효율적인 수가 뭐냐면 이렇게 차렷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꼭 배워두셔야 돼요. 여기서는 이렇게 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뛰는 거를 갖다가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거 뛰는 게 아니에요. 뛰면은 여기 약간 뒷맛이 나빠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차렷하는 게 좋아요. 그럼 손을 뺐다. 그럼 이걸 늘고요. 아까랑 좀 달라요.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늘어지니까 여기가 선수가 안 돼요. 백이. 그래서 백이 이렇게 한 집을 내더라도 찝고 여기 둬야 되잖아요. 그때 젖혀버리면 못 살아있어요. 요게 차렷돼 있는 순간에. 그러니까 백은 이거 차렷을 하면은 여기서 이걸 젖히고 이렇게 늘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럼 이게 살 때 흑은 손을 빼고 이런 식으로 둔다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둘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귀를 내주고 바깥쪽에 외세를 키울 때는 이게 아주 유용해요. 그러니까 외세 쪽에 흑이 뭔가 키워야 될 것 같은 때에는 백이 어떻게 둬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두면 안 되겠죠. 다, 당연히 차렷할 때니까.
백이 밖으로 나가나 흑이 바깥쪽에 모양을 키우나 별거 없을 때 백이 호구 치는 거고, 만약에 이쪽 그 변 쪽이라든지 바깥쪽이 굉장히 뭔가 좀 괜찮아 보일 때는 무조건 나가야 돼요. 이건 이거 두면 이거 두고 끊으면 밀어야 됩니다. 요렇게 두 칸으로 다가서는 수가 좋을 때 뛰어나가서 뭔가 이 모양을 지우려고 할 때는 당연히 여기를 나가야 된다. 근데 나가봐야 낙이 없다 라고 할 때는 백도 요렇게 삼삼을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삼삼 두고 흑은 차렷하고 요렇게 이제 살게 되고요. 여기까지 마무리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백의 의도가 일단 여기를 들어왔을 때 왜 들어왔는지를 잘 봐야 되는데, 이거는 이걸 두고 이렇게 둘 때 요 붙이는 수를 꼭 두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돼가지고 요 형태를 만들고 싶을 때 백이 둔다. 그럼 이걸 갖다가 반대로 흑은 당하고 싶지가 않잖아요. 흑의 입장에선 요렇게 두고 이렇게 붙여서 두고 싶은 장면을 갖다가 백이 욕심을 좀 낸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욕심을 낸 거기 때문에 요런 때 흑의 입장에서 나는 죽어도 이건 안 둬줄 거야. 상대방의 의도가 뻔하니까. 그럴 때 많이 두는 수로 바로 이 바전자 수를 두는데 백의 선택은 두 가지가 있다. 자, 바깥쪽에 흑이 외세를 키우려고 할 때는 이걸 일단 째는 게 좋은 거고, 그게 아닐 때는 삼삼 두고 그냥 이렇게 이에이에 둬서 귀에서 알토란 같이 사는 게 최고다. 아시겠죠? 자, 이런 경우에 이게 바깥쪽이 별게 없어가지고 요도를 공격하고 싶을 때는 흑도 이렇게 느는 수가 있어요. 늘어서 이거 오히려 나가게 만들고 이렇게 입구자 둬가지고 예, 잡으러 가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잡히진 않죠. 왜냐면 백은 이렇게 치받으면 여기를 두면 이거 찝어가지고 이렇게 뛰어서 이제 잡힐 확률이 없고요. 이제 흑이 이렇게 씌우게, 여기를 이제 씌우게 되는데 그때 이렇게 살면은 이것도 한 여섯 집 나고 깔끔하게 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완벽하게 사는 것이 또 백의 입장에선 좋습니다.